안녕 여러분, 오늘은 제가 3년 동안 길러온 제 머리카락을 소아암 친구들한테 기부를 하려고 집에서 자르려고 해요. 좋은 일에 제 머리카락이 써진다는 거에 일단 좋고 얼른 <laughs> 머리를 자르고 싶네요. 기부를 한다는 생각이 없었을 때 좀 두려웠는데 기부를 한다 생각을 하니까 두려운 그런 것도 없고 얼른 자르고 싶은. 그리고 제가 기부하는 그 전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오늘도 좋은 선한 영향력을 가져줄 수 있는 저였으면 좋겠습니다. 길이가 거의 한 30cm 정도 되는데 아주 넉넉해요. 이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랐어요. 어떡해. 잘랐습니다. 어떡해. 잘랐습니다. 결국에 단발이 되었어. 영광의 머리카락. 영광의 머리카락. 잘랐습니다. 네, 저의 머리카락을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지고 가서 우체국에다가 보내줄 거예요. 머리가 너무 삐뚤삐뚤해가지고 미용실 가서 한번 정리하려고요. 이것 봐요. <laughs> 난리 났어.
종이랑 종이로 주시겠어요?
먼저 보시고 가세요. 선생님 자신도 확인해 주시고 사서함으로 다음 주 4시 아, 410번이요.
6번.